십 대 고등학생이 한 달 동안 전국을 돌면서 고급 차량만 골라 훔쳐 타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후사경, 즉 사이드미러가 접히지 않은 차량의 문이 열려있다는 점을 노렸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훔친 차로 레이싱까지 펼쳤다고 합니다. 이수복 기자의 보도입니다.
캄캄한 새벽, 한 남자가 고급 외제 차량으로 접근합니다. 이리저리 주변을 살피더니 차량을 훔쳐 그대로 달아납니다. 차를 훔친 남자는 면허도 없는 미성년자로 고등학교에 다니는 열여섯 살 학생입니다. 경기도 평택에 사는 A군은 지난달 이십사일 가출했습니다. 이달 십오일까지 서울과 대전, 충남 천안과 전북 익산, 경북 포항 등 전국을 돌며 고급 차량 아홉 대와 오토바이 한 대를 훔쳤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군은 문이 열린 차량을 노렸는데 대부분 차량 안에 스마트키를 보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스마트키가 차량 안에 있으면 시동을 걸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범행 대상이 된 겁니다.
야간에 주차할 때 잠금 장치를 안 하고 깜빡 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고급 차량 같은 경우 사이드 미러가 접히지 않은 차량을 보고 범행 대상을 물색했던 것 같습니다.
이 같은 수법으로 열다섯 차례에 걸쳐 차량 내 금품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약 사백만 원 상당의 현금과 미화 오천 달러를 환전해 훔친 차량 안에서 잠을 자며 가출 기간 생활비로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심지어 A군은 고속도로에서 모르는 차량과 시속 이백에서 이백삼십 킬로미터로 광란의 질주까지 벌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지난 십칠일 A군을 구속하고 추가 범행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TJB 이수복입니다.